따라 다양한 산업용 기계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산업용 기계는 특정 행위를 반복적으로 진행하는 작업에 있어 뛰어난 효율을 보입니다. 따라서 산업용 기계는 동일한 작업이 반복되는 제조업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요즘날의 공장에서는 인건비 절감과 근무자의 안전 보장, 작업의 정밀성 향상 등을 목적으로 많은 제조 공정의 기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계는 제품 생산뿐 아니라 검수 공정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반도체나 디스플레이와 같이 정밀성을 요구하는 제품들은 미세결함을 판단하기 위해 제품의 형상을 측정하는 기계를 사용합니다. 최근에는